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군중들. 대사제들과 예수님의 적들은 짜증을 내며 다시 헤롯으로부터 빌라도에게로 예수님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에게 이미 무죄를 선언한 빌라도의 법정으로 다시 돌아와야만 하는 것에 굴욕을 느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그분의 수치스러운 모습을 도시의 다른 지역에서도 보여주기 위해 이전과 다른 더 긴 길을 택해 그분을 오랫동안 학대했고 그들의 밀정들에게 더 많은 시간을 주어 민중을 선동해서 그분을 대적하도록 했습니다. 그들이 지금 가는 길은 매우 거칠고 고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인도한 사형 집행관들은 잠시도 그분을 평화롭게 놔두지 않았습니다. 긴 옷은 진흙에 뒤엉켜 발걸음에 걸려 때로는 그분을 넘어뜨렸는데, 그럴 때면 그들은 그분의 머리에 타격을 가하고 발로 차며 다시 밧줄로 끌고 갔습니다. 예수님은 이 여정에서 가해자들과 민중 모두로부터 형언할 수 없는 조롱과 화를 당했지만 우리를 위해 그분의 수난을 완성할 때까지 죽지 않도록 항상 기도하셨습니다. 학대받는 예수님의 행렬이 다시 광장을 건너 빌라도의 궁전으로 들어간 것은 오전 여덟 시 십오 분경이었습니다. 큰 군중이 모여 있었습니다. 같은 지역 사람들과 같은 종파의 사람들이 각각 자신들끼리 무리를 지어 서 있었는데 바리새인들이 그들 사이로 돌아다니며 그들을 선동하고 있었습니다. 지난번 파스카 축제 때 갈릴리의 열성 당원들의 반란을 기억하면서 빌라도는 천 명이 넘는 남자들을 집정관과 그 주변 법정의 여러 입구와 자신의 궁전에 배치했습니다. 축복받은 동정녀 성모 마리아와 언니 마리아 헬리와 그녀의 딸 마리아 클레오파스, 막달레나, 그리고 약 이십 명 정도의 다른 거룩한 여인들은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 동안 모든 것을 들을 수 있는 그리고 들어가고 나갈 수 있는 홀에 서 있었습니다. 요한은 처음부터 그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비웃음의 옷을 입고 조롱하는 군중 사이로 인도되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가장 대담한 사람들을 여기저기 어디에나 밀어붙였는데 그들의 조롱과 모욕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심했습니다.
헤롯의 궁정 관리 중 하나가 행렬이 오기 전에 미리 도착해서 빌라도에게 다가가 헤롯이 그의 배려를 얼마나 고맙게 여겼는지 말하며 지혜롭기로 유명한 갈릴리 사람 예수는 단지 침묵하는 어리석은 자였으며 그러므로 그는 그를 그렇게 취급했고 이제 다시 그를 그에게 돌려보낸다고 말했습니다. 빌라도는 헤롯이 자신에게 반대하는 행동을 하지 않고 예수님을 정죄하지 않는 것을 매우 기뻐했습니다. 그는 그 대가로 그에게 인사를 전했고 그리하여 수로가 무너진 이후로 적이었던 그들은 오늘 친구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빌라도의 집 앞 길을 따라 끌려가서 다시 높은 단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사형 집행인들은 가장 잔인한 방법으로 그분을 끌고 갔고 그분은 긴 옷에 걸려 자주 넘어지셔서 흰색 대리석 계단은 그분의 신성한 머리에서 흘린 피로 얼룩졌습니다. 광장 측면에 다시 자리를 잡은 그분의 적들과 무례한 폭도들은 그분이 넘어질 때마다 조롱과 웃음을 터뜨렸고 사형 집행관들은 그분을 발로 차며 몰고 갔습니다. 빌라도는 조그만 소파 같은 의자에 기대어 앉아 있었고 그 옆에는 작은 탁자가 놓여 있었습니다. 이전과 마찬가지로 그의 곁에는 신하들이 양피지 두루마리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그가 군중에게 연설할 때처럼 익숙한 테라스로 나가서 예수님을 고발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이 사람을 백성을 미혹하는 자로 나에게 데려왔거늘 내가 너희 앞에서 그를 신문한 즉 너희가 그를 고발한 일에 대한 아무런 이유를 찾지 못하였느니라. 헤롯도 그리하였다. 내가 너희들을 헤롯에게 보냈으나 보아라, 그도 그에게는 죽음에 합당한 것이 하나도 없다고 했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준 후 그를 놓아주겠다. 이 말에 바리새인들은 수군거리며 큰 소리로 거부하는 함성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더욱 힘차게 민중을 선동하며 그들에게 돈을 나누어 주기 시작했습니다. 빌라도는 그들을 극도로 경멸하며 다른 날카로운 말들 중에서도 다음과 같은 비웃는 말을 남겼습니다. 오늘날 희생제에서 흐르는 순결한 피도 이 사람의 피가 없으면 충분치 못할 것이다.
사람들이 파스카 축제 직전에 빌라도에게 가서 한 명의 죄수를 석방해 주도록 요구하는 것은 고대 관습에 따른 관례였는데 지금이 그럴 때였습니다. 하지만 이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헤롯의 궁전에 있는 동안 성전 서쪽 도시의 한 부분인 아크레로 밀당을 파견해서 빌라도가 예수를 풀어주지 못하게 하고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처형하도록 요구하라고 군중들에게 뇌물을 주고 그들을 매수해 두었습니다. 빌라도는 사람들이 예수를 풀어달라고 청하기를 바랬고 이미 사형 선고를 받은 한 비참한 악당을 예수와 함께 제시하면 그들에게 선택의 여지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악명 높은 범죄자는 바라바라는 사람이었는데 온 백성이 그를 증오했습니다. 그는 반란 중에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그 외에도 나는 그와 관련된 온갖 끔찍한 일들을 보았습니다. 그는 주술을 받고 마법을 연습하는 동안 실제로 임신한 여성의 자궁을 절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장의 사람들 사이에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군중들이 앞으로 밀고 나아갔고 그들의 앞에 서 있던 웅변가들이 테라스에 있는 빌라도에게 들리도록 소리를 높여 외쳤습니다. 빌라도, 우리에게 이 축제의 관례대로 하시오. 빌라도는 이 요구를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즉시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 명절에 내가 죄수 한 사람을 너희에게 풀어주는 것이 관례니라. 너희는 내가 누구를 풀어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아니면 주의 기름 부음을 받은 유다인의 왕 예수냐? 빌라도는 예수님에 대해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그는 그분을 유다인의 왕이라고 불렀는데 이는 부분적으로는 그토록 비참한 왕을 둔 유다인을 멸시하기 위한 오만한 로마인의 성격 때문이었으며 또 부분적으로는 그분이 유다인들에게 약속된 놀라운 왕이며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가 되신다는 일종의 확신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또한 그가 이러한 주님의 호칭을 언급한 것은 대사제들이 화가 난 주된 이유가 그들이 예수에 대해 질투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빌라도의 질문에 대중들은 잠시 망설이고 잠잠하더니 몇 명의 목소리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바라바, 바라바를 풀어주시오.
그 순간 빌라도는 뒤쪽에 서 있는 아내 클라우디아를 바라보며 그녀의 여종 하나를 불렀는데, 그녀는 그날 아침에 그가 아내에게 한 약속을 상기시켰습니다. 클라우디아 프로클라가 당신의 약속을 기억하라고 합니다. 바리새인들과 대사제들은 크게 기뻐했습니다. 그들은 군중 사이를 돌아다니며 위협하고 명령했습니다. 성모님과 막달레나와 요한과 거룩한 여인들은 떨고 울면서 홀 한 구석에 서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께서는 그분의 죽음 외에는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아시고 계셨지만, 지극히 거룩하신 아들의 어머니로서 성모님은 그분의 생명을 보존하고자 하는 열망과 근심으로 가득 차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 자발적으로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음에 이르게 되었을 때 그분은 죄가 없었지만 모든 인간이 당할 끔찍한 학대를 받고 모든 고통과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일한 방식으로 성모 마리아는 감사를 모르는 무리로부터 그런 일을 견뎌야 하는 지극히 순결한 자녀를 둔 평범한 어머니로서 모든 고통과 괴로움을 겪으시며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요한은 좋은 소식을 가져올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자주 성모님을 떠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성모 마리아는 그토록 큰 범죄가 일어나지 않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녀는 올리브 산의 예수님처럼 기도했습니다. 가능하면 이 잔을 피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사랑의 어머니는 계속 희망을 가졌습니다. 사람들을 선동하려는 바리새인들의 말과 노력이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동안 빌라도가 예수를 놓아주려고 한다는 소문이 그녀에게까지 이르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녀에게서 멀지 않은 곳에 카퍼르나움에서 온 사람들이 서 있었는데 그들 중에는 예수님께서 병을 치료해 주시고 가르치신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요한과 베일을 쓴 여인들이 그렇게 슬퍼하면서 떨어져 서 있는 것을 알아보지 못한 척 했습니다. 성모님은 다른 모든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그들의 은인이시며 구세주이신 예수님보다 바라바를 선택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빌라도는 그날 아침에 그가 한 약속을 지키겠다는 표시로 그의 아내에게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다시 테라스로 나와서 작은 탁자 옆 의자에 앉았습니다. 빌라도는 다시 말했습니다. 너희는 내가 둘 중에서 누구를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그러자 법정 전체와 사방에서 만장일치로 외쳤습니다. 이 사람을 풀어주시오. 우리에게 바라바를 풀어주시오. 빌라도는 다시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러면 유다인의 왕 그리스도 예수에게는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느냐? 그러자 격렬하게 떠들며 그들은 외쳤습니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는 세 번째로 물었습니다. 너희는 왜 그러느냐? 그가 무슨 악을 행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그가 죽어야 할 최소한의 이유도 찾지 못하였다. 내가 그에게 채찍으로 벌을 주고 놓아주겠다. 그러나 유다의 대사제들과 바리새인들은 격분하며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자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라는 외침이 지옥의 포효처럼 민중 속에서 터져 나왔습니다. 그러자 결단력 없는 빌라도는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채찍으로 치라고 허락했습니다.